가서 인사해볼래? 아?
가서 인사해볼래?
좋아.
하나 피 돈다 피.
아니 재밌었어?
뽀로로 볼 때보다 좋아하네.
노 뗐지. 노 뗐지 김다온. 됐어. 엄마는 아주 만족해. 가자.
아빠 타자.
네.
엄청 좋아해.
아 진짜.
아기찬 여기. 좋아해 엄마. 엄마 설치해놔야 되겠는데? 엄마 옥상에 설치해야 되겠는데?
차 타자.
너도 차나 아차 나도 한차.
어, 다음에 동굴 갈 거야, 동굴. 버스 안 타.
아빠 나도 안 타.
응. 안 타.
나도
동굴 갈 거야, 동굴.
정체 구간이다. 하체.
와!
나도 호랑이 빠이빠이 해줘. 빠빠이.
빠이 빠빠이.
호랑이 안녕. 돌릴 거야.
아, 그러면은 아우, 나는
아니다.
많이 줘?
맛있어, 맛있어.
자, 간다.
엄마가 자랑한 그 실력 한번 보자.
자, 장난감, 우산, 칫솔, 모자, 빗, 시계, 핸드폰,
나는 애가 한 진짜 했다. 비, 안 비기 했, 난 다다도 했다.
책, 청소기, 장갑,
했다. 다다이 했, 다다지,
치약,
야,
냉장고,
야,
바지,
하지,
침대, 실로폰,
시리, 아, 바다의 바다, 치타, 무대개, 아이,
선풍기, 식탁, 무지개, 아이스크림, 가방, 세탁기, 컴퓨터, 의자, 별, 공, 텔레비전, 피아노, 색연필, 카메라, 드럼.
타랑, 이, 아, 아, 헐, 형, 아, 아, 따따지, 앙, 양,
자, 이제 시작해요. 이거는 칫솔, 이거는 모자, 이거는 빗, 이거는 시계, 이거는
치찰, 무다, 아, 비, 시대, 따따따, 차, 사도,
핸드폰, 이거는 책, 이거는 청소기, 이거는 장갑, 이거는 치약, 이거는
따따, 따, 따따다,
냉장고, 이거는 바지, 이거는
아기, 코타,
코자네 침대, 이거는
피아노.
실라폰.
피아노.
피아노 아니고 실라폰. 이거는?
사다리.
예, 선풍기. 이거는?
사탕.
식탁. 이거는?
무지개.
무지개. 이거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거는?
사장.
가방. 이거는?
세탁기.
세탁기.
짜자장.
컴퓨터. 이거는?
이다.
의자. 이거는?
덜.
별. 이거는?
땅.
이거는?
베베.
텔레비전. 이거는?
해야야.
피아노. 이거는?
아.
이거 뭐야?
휴.
색연필. 이거는?
따다주.
카메라. 이거는?
시에도.
드론. 끝. 자, 이거는?
다.
극락조. 이거는?
레레레요.
카멜레온. 이거는?
마마.
망망?
아.
강아지. 이거는?
우리.
오리. 냥 뭐예요?
나냐니.
고양이. 이거는?
엄마.
엄매. 이거 뭐예요?
엄마.
음메 뭐예요?
랑.
양. 이거는?
엄마 말.
이거 뭐예요?
땅.
곰. 이거는?
어짜이.
독수리. 이거는?
그래.
고래. 이거는?
따루.
야우. 이거는?
뭐니.
부엉이. 이거는?
딱.
딱. 이거는?
피지.
펭귄.
투투.
코끼리. 이거는?
깨기.
딱기. 이거는?
뚜.
팬더. 이거는?
우이.
원.
엄마 우이.
이거 뭐야?
사탕 우이.
원숭이.
엄마, 엄마 우이.
오리는 아까 지나갔어. 이거는?
딸기.
다람쥐. 이거는?
우이.
이거 뭐야?
엄마 우이.
캥거루.
어떡해.
어떡해?
피야.
다온아, 아까 엄마가 말하는 게 있었어.
아재야.
뭐가 안 돼요?
엄마, 엄마, 아빠.
다온이 너 씻어야 된대. 그 소식 들었어, 다온아?
응?
다온아, 그 소식 들었어?
어제요.
너 씻어야 된대.
아재야, 싫어.
안 돼요?
응.
아니 근데 너 씻어야 된대. 다온이 어떻게 해요?
아니, 씻어야 돼요.
다온아 씻어야 된대. 너 어떻게?
아재야.
왜 안 돼요?
나나.
씻어야 된대.
어때요?
씻으러 갈까? 안 들리는 척 갈 거야? 다온아 씻지 말까?
응.
씻을까?
아재야.
씻지 말까?
응.
씻자.
아재야.
엄마랑 씻을 거야? 아빠랑 씻을 거야?
아빠.
아하하하. 알았어. 준비할게.
안녕?
아?
안녕.
아빠 어딨어?